안녕하세요. 오늘은 지난 시간에 영양학에 대해서 알려드렸었는데 그 부분만 알고 가기에는 시험 문제 범위가 너무 넓어요. 그래서 오늘은 문제를 좀 풀어볼 건데요. 출제율이 높고 헷갈리는 유형을 좀 뽑아서 제가 준비해봤습니다. 또한 지난 시간에 제가 설명하지 않았던 부분 위주로 알려드릴 거니까 지난 시간에 공부했다고 해서 넘어가지 마시고 오늘도 끝까지 공부해보자고요. 힘내시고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 필수 지방산의 기능이 아닌 것은? 자, 결국 뭘 물어보는 거예요? 지방의 기능이 아닌 걸 찾는 겁니다. 자, 첫 번째. 머리카락 손톱의 구성 성분이다. 바로 정답 나왔어요. 머리카락과 손톱의 구성 성분. 이거 뭐예요? 머리카락과 손톱의 구성 성분은 바로 단백질이죠. 그럼 나머지 2, 3, 4번 볼 게 없습니다. 정답은 1번이 되는 거예요. 자, 지금 공부하실 때요. 1번 답을 찾았다고 해서 2, 3, 4를 그냥 넘어가시면 안 되세요. 무조건 읽어보셔야 됩니다. 아, 필수 지방산이라는 게 세포막의 구조적 성분이구나. 그리고 혈청 콜레스테롤을 감소시키고 뇌와 신경조직 그리고 시각 기능을 유지시키는구나를 알고 가셔야 됩니다. 그게 바로 공부를 잘하는 방법이에요. 또한 시험에 합격할 수 있는 빠른 방법입니다. 무조건 정답만을 찾고 나서는 바로 넘어가지 마세요. 자, 머리카락과 손톱의 구성 성분 바로 누구예요? 단백질이죠. 단백질이 역할을 한다라는 거죠. 요렇게 하나하나 차근차근 풀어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자, 필수 지방산이라고 하는 거. 필수 지방산이 뭘까요? 세 가지가 있는데 그 세 가지를 또 공부를 했던 거를 복습하고 가는 게 좋겠죠. 뭐가 있었죠? 리놀레산, 리놀렌산, 그리고 아라키돈산. 요 세 가지가 바로 필수 지방산입니다. 리놀렌산, 리놀레산, 아라키돈산. 아, 이 세 가지가 필수 지방산이구나. 요것도 같이 복습을 하고 넘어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볼게요. 유아에게 필요한 필수 아미노산이 아닌 것은? 자, 문제 필수 아미노산이 아닌 것은, 이 문제 정말 많이 나와요. 출제율이 진짜 거의 별 5개 정도 계속 나옵니다. 문제가 이렇게 나오는 것도 있지만 그냥 필수 아미노산이 아닌 것을 골라라는 문제가 정말 많이 나옵니다. 자, 정답 뭘까요? 일단 필수 아미노산은 발린, 그리고 트립토판, 히스티딘 이 세 가지가 필수 아미노산입니다. 그죠? 자, 그러면 유아에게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은 지금 결국 제가 아미노산 외울 때 총 8종이 있는데 유아에게 필요한 거 한 가지를 포함해서 9종이라고도 한다라고 했던 거 기억하시죠? 바로 그게 히스티딘인데요. 이 히스티딘은 유아의 포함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요것도 포함이 되고 발린도 포함이 되고 트립토판도 포함이 된다. 문제를 절대 있잖아요. 낚이시면 안 돼요. 지금 얘가 묻고 있는 거는 유아에게 뭐가 필요하냐라고 묻는 게 아니에요. 유아에게 뭐가 필요하냐라고 물으면 히스티딘이 정답이지만 유아에게 필요한 필수 아미노산이 아닌 것을 찾았기 때문에 여기서 절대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유아에게 이것도 필요하지만 이건 필요하지만 요것도 당연히 필요하고 플러스 되는 거예요. 정답은 4번 글루타민입니다. 이 글루타민이라고 하는 것은요, 이스트가 냉해를 입고 뿜어나오는 그런 안 좋은 물질이 바로 글루타민산이라고 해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글루타민은 이스트가 안 좋은 물질 그렇게 외우시고 요거 세 개 꼭 알아두시고 문제가 이런 식으로 나오면 절대 낚이지 말고 넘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문제가 아니어도 제가 뭐라 했죠? 이 필수 아미노산 묻는 거 무조건 나온다는 거죠. 요거 꼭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3번. 자, 시금치에 들어있으며 칼슘의 흡수를 방해하는 유기산은 답은 수산입니다. 수산. 요거는 그냥 외워두시는 게 좋아요. 시금치에는요, 수산이라는 게 있는데, 아, 이게 이 수산이라는 게 칼슘의 흡수를 방해하는구나 하고 그냥 넘어가시면 돼요. 이게 뭐지? 이게 뭐지? 이게 뭐지? 하실 필요 없어요. 그냥 이 문제는요, 그냥 통째로 외우셔야 됩니다. 아, 시금치에는 수산이라는 게 있는데 칼슘의 흡수를 방해하는구나. 이렇게 끝. 더 이상 하실 필요 없어요. 자, 그 다음. 자, 빵과자 속에 함유되어 있는 지방이 리파아제에 의해 소화되면 무엇으로 분해되는가? 자, 일단 리파아제가 뭐예요? 리파아제. 리파아제란 지방의 분해 효소입니다. 결국 지방의 분해 효소 리파아제를 넣고, 문제는 지금 길게 나왔지만 결국 이 리파아제가 뭘로 나오냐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냥 지방의 기본 단위를 찾아라는 뜻이에요. 그 문제를 이렇게 힘들게 풀어놓는 겁니다. 지방이 리파아제에 의해 소화되면, 그러니까 리파아제, 지방의 분해 효소, 리파아제는 결국 마지막에 뭘로 분해되냐고 묻는 겁니다. 그럼 뭐예요? 지방의 기본 단위. 자, 그 탄수화물의 기본 단위 뭐였어요? 포도당이었고, 단백질의 기본 단위는 아미노산이고, 지방의 기본 단위는 글리세롤과 지방산. 글리세롤 또는 글리세린 같은 말이죠. 글리세롤 또는 글리세린. 요게 정답입니다. 글리세롤과 지방산이 요 답이 되는 거겠죠. 요거 아니고 포도당 가당 아니고 요거 아니잖아요. 요거는 문제를 어렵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냥 쉽게 생각하셔야 돼요. 아, 지방의 분해 효소 리파아제가 지금 결국 지방의 기본 단위를 묻고 있는구나. 넘어갈게요. 자, 5번 식품의 열량 계산 공식으로 맞는 것은, 자, 지금 딱 봤을 때 곱하기 나오고요, 더하기 나오고요, 되게 보기 싫고 뭔가 어려울 것 같고 하기 싫어요. 맞죠? 그럴 겁니다. 하지만 굉장히 쉬워요. 자, 볼게요. 지금 영양소 양의 기준은 그램 단위로 한다라 되어 있고 공식을 찾으라는 거예요. 자, 탄수화물 1g당 몇 칼로리 내죠? 4칼로리. 단백질은요? 4칼로리. 지방은요? 9칼로리. 자, 이것만 알면 되죠. 그러면은 탄수화물, 단백질 양이 같으니까 4칼로리 같으니까 요거는 그냥 괄호 안에 묶어서 곱하기 4해도 상관없다는 거잖아요. 지방은 9, 숫자가 다르기 때문에 따로 묶어서 계산하고 더하기를 하면 된다라는 거죠. 정답은 1번 나왔어요. 굉장히 쉬운 문제입니다. 이거 줬는데 나 수학 못한다고 그냥 넘어가시면 그냥 버리는 문제예요. 이런 문제 떨어져서 58점 몇, 59점 몇으로 떨어지시는 거예요. 절대 어려운 게 아니에요. 요거 꼭 알고 넘어가셔야 돼요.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풀고 넘어가세요. 6번. 노인의 경우 필수 지방산의 흡수를 위하여 다음 중 어떤 종류의 기름을 섭취하는 것이 좋은가? 야, 상식적으로 생각을 할게요. 그냥 딱 봤을 때 콩기름, 닭기름, 돼지기름, 새기름 중에 그냥 몸에 좋을 것 같은 거 하나 뽑으시면 돼요. 콩기름. 닭, 돼지, 소는 몸에 남으면 안 좋다고 인식이 있잖아요. 상식을 뽑으시면 됩니다. 이런 문제는. 그리고 더불어서 자, 필수 지방산은요. 아까 1번에서도 했었던 것처럼 얘는 결국 뭘로 이루어져 있냐면 불포화 지방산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자, 포화 지방산이 있고 불포화 지방산이 있는데 불포화 지방산으로 이루어져 있는 게 바로 필수 지방산이죠. 복습 한 번 더 들어갑니다. 리놀레산, 리놀렌산, 아라키돈산 이 세 가지가 필수 지방산에 속해 있고 얘는 불포화 지방산이에요. 자, 책에 공부하시면 아시겠지만 이 불포화 지방산이라고 하는 것은요, 실온에서 액체예요. 액체 상태. 고체가 될 수 없어요. 자, 이 문제는 지금 사실 포화와 불포화를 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틀릴 수도 있고 뭐 그럴 수도 있지만 제가 포화랑 불포화는요, 이거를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다음에 시간이 될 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지금은요, 상식적으로 그냥 딱 봤을 때 답을 찾아내시면 되고요. 콩기름은 어쨌든 식물성이고 얘는 동물성이니까 이게 정답이 되겠죠. 요렇게 오늘은 뽑아내시면 되겠습니다. 7번 식물성 안정제가 아닌 것은, 자, 안정제가 뭐예요? 안정제. 딱 뭔가를 넣었더니 얘가 모양이 형태가 유지되어 있는 거. 한마디로 안정제는 젤리 속에 젤리가 유지되어 있는 거는 펙틴을 넣어서이고, 그리고 뭔가 무스가 유지되어 있는 거는 젤라틴을 넣어서이고, 그런 안정제를 뽑아라는 거잖아요. 근데 식물성을 찾으래요. 자, 그러면 식물성이 아닌 거 바로 나와야 돼요. 젤라틴. 얘는 동물성인 거예요. 동물성. 자, 한천, locust bean gum, 펙틴 이 세 가지를 내가 알 바 아니에요. 그냥 젤라틴이 동물성인 것만 알면은 이 문제는 풀 수 있는 거예요. 더불어 공부하실 때 제가 어떻게 하라 했죠? 아, 젤라틴이 그냥 동물성이구나. 왜 아니네? 넘어가지 마시고, 아, 식물성은 그럼 이 세 가지가 식물성이네? 아, 한천도 식물성이고 얘도 식물성이고 얘도 식물성이구나 하고 넘어가시면 공부가 한 개 더 1+1으로 공부가 되는 거잖아요. 그쵸? 이것도 쉽습니다. 자, 넘어갈게요. 자, 8번.
1일 2000칼로리를 섭취하는 성인의 경우 탄수화물의 적절한 섭취량은, 이거 제가 지난 시간에 했긴 했었어요. 근데 또 틀리실까봐 제가 다 갖고 왔어요. 자, 일단 하루에 2000칼로리를 섭취해야 된대요. 자, 하루 1일 기준으로 탄수화물은 몇 퍼센트가 적당하다고 했죠? 60에서 70% 기억하시죠? 60에서 70%. 그럼 단백질과 지방은 15에서 20 맞죠? 자, 탄수화물이 60에서 70%가 적당하다고 하면 2000칼로리에서 60에서 70을 찾으면 되잖아요. 2000, 60에서 70이니까 0.6. 그러면 1200칼로리 정도가 되겠죠. 1200칼로리. 그러면 2000칼로리 중에 1200칼로리는 탄수화물을 먹어야 되겠구나. 그렇다고 해서 이 1200을 보고 바로 얘를 뽑으면 틀립니다. 왜? 이 단위를 보셔야 돼요. 칼로리. 얘는 뭐로 되어 있어요? 그람. 같아요? 다르죠. 칼로리를 그람으로 고쳐야 됩니다. 그러면 1200에서 그람 고치는 방법. 탄수화물이 1g당 몇 칼로리인지를 인식을 하셔야 돼요. 탄수화물은 1g당 4칼로리입니다. 그러면 1200 나누기 4. 그러면 300이 되겠죠. 정답은 요거 4번이 되는 겁니다. 이해되시나요? 요건 지난 시간에도 했고 제가 진짜 실제적인 문제를 갖고 와서도 풀어봤습니다. 자, 9번. 태양광선 비타민이라고도 불리며 자외선에 의해 체내에서 합성되는 비타민. 그냥 우리가 먹어서 흡수하는 것도 있지만 자외선에서 우리가 갖고 오는 그 비타민이 있어요. 바로 비타민 D입니다. 요거는요, 모르시면 오늘 알아놓으시고요. 그냥 생활 속에서 그냥 써먹으시면 돼요. 비타민 D. 내가 그냥 이렇게 저는 어떻게 외우냐면 보통 이런 문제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아, 비타민 D가 자외선이구나 하면서 그냥 실생활에 써먹는 게 그냥 바깥에 그 벤치에 앉아서 아, 나는 자외선을 쬐고 있어. 비타민 D를 흡수하고 있어. 이런 식으로 약간의 그런 유식한 느낌으로 있으시면은 좀 이거 그냥 금방 외우실 거예요. 저는 그렇게 했어요. 아마 그게 좀 더 나으실 겁니다. 이거는 그냥 모르시면은 알아두시고 알고 계시는 분들도 꽤 있으실 거예요. 요거 넘어갈게요. 10번. 지질의 대사산물이 아닌 것은 대사산물. 하, 이거 참 그렇다. 그죠? 대사산물이라고 하는 것은요, 제가 쉽게 설명드릴게요. 지질. 지질은 결국 지방입니다. 자, 지방, 우리 몸속에 지방이 있어요. 지방이 쌓이면 뭐가 돼요? 살이 돼요, 살. 살 빼고 싶죠? 자, 살을 빼야 돼요. 자, 살을 뺄 때 우리가 운동을 해요. 그럼 뭘 써요? 바로 에너지를 사용을 하죠. 그쵸? 자, 에너지를 사용할 때 운동을 했어요. 그럼 우리가 막 어떤 식으로 운동을 해요? 호흡도 하고, 그쵸? 뛰기도 하고. 자, 그럴 때 우리가 몸에서 뭐가 배출이 돼요? 땀이 납니다. 그러면 땀, 물이 되겠죠. 물, 땀이 배출돼요. 그리고 호흡을 할 때 우리가 뭘 내뱉죠?
이산화탄소를 내뱉습니다. 이 세 가지가 바로 대사산물이 되는 거예요. 좀 이해가 되시나요? 물, 이산화탄소, 에너지. 즉 지방이 탈 때 나오는 거 바로 대사산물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정답은 2번 수소가 되겠죠. 수소랑은 관련이 전혀 없으니까. 자, 11번. 자, 각 식품별 부족한 영양소의 연결이 틀린 것은, 이 문제는요, 많이 헷갈리고요, 많이 틀리고요, 난 몰라 하고 찍은 경우가 정말 많아요. 심지어 저도요, 이런 문제는 좀 짜증이 나기도 해요. 자, 정답은요, 콩류 1번입니다. 트레오닌이 아니라 얘는 메티오닌이라고 하는 건데, 이것도 이런 문제가 나오면 이게 왜 나오나 하지 마시고, 이런 거는요, 처음부터 내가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바로 그 정답을 보세요. 그냥 정답부터 보시고, 아, 콩류는 메티오닌이 부족하구나 외우시면서, 아, 곡류는 리신이 부족하구나, 채소류도 메티오닌이 같이 부족하네, 옥수수는 트립토판이 부족하구나, 요렇게 같이 외우시면 되세요. 자, 12번. 자, 건조된 아몬드 100g에 뭐 이렇게 문제 또 이렇게 나와 있어요. 딱 봐도 아우, 하기가 너무 싫어요. 그죠? 이것도 넘어가지 마세요. 심지어 이렇게 오히려 영양학에 나오는 계산 문제는요, 그 어떤 것보다 쉽습니다. 볼게요. 지금 결론이 뭐예요? 열량이 뭐냐고 묻는 거예요. 자, 그럼 열량을 내는 영양소 세 가지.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이 세 가지만 보시면 되는 거예요. 이 문제요, 낚으려고 내는 문제입니다. 자, 열량. 탄수화물은 1g당 몇 칼로리? 4칼로리. 단백질은 1g당 4칼로리. 지방은 1g당 9칼로리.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럼 16 곱하기 4, 18 곱하기 4, 54 곱하기 9를 해서 다 더하기를 하시면 정답은 622칼로리가 나옵니다. 무기질 3g, 수분 6g, 얘네들 열량 내는 거 아니잖아요. 무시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 문제는 정말 페이크예요. 너무 이렇게 절대 당하지 마시고 열량을 내는 영양소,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해서 칼로리 계산해서 풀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13번. 자, 성장기 어린이, 빈혈 환자, 임산부 등 생리적 요구가 높을 때 흡수율이 높아지는 영양소. 문제 자체가 어렵죠. 생리적 요구가 높을 때 뭐 흡수율이 높아지는 영양소 자체가 어려워요. 정답은 철분이에요. 그냥 이런 환자, 이런 어린이, 임산부가 뭐가 필요한지, 뭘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지를 묻는 문제입니다. 철분. 요게 정답이 되는 겁니다. 14번. 적혈구, 뇌세포, 신경세포에 막 되게 희한하게 나와 있어요. 근데 결국 혈당을 형성하는 당, 결국 혈당. 혈당은 뭘 떠올려야 돼요? 포도당이죠. 이 포도당은 혈액 내에 0.1%는 무조건 존재해야 된다고 기억하시죠? 혈당, 포도당 요렇게 같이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15번. 소화기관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와, 이런 문제도 아, 내가 무슨 의사 공부하는 것도 아닌데 뭐 이런 것까지 알아야 되나 하시겠죠. 하지만 해야 합니다. 자, 이런 거 모르시겠으면은 정답부터 보세요. 정답은요, 2번이고요. 위는 강알칼리가 아니라 강산성이에요. 아, 정말 모르겠다. 하나씩 읽어보세요. 아, 소장이라고 하는 것은 영양분을 소화 흡수하는구나. 위는 강알칼리가 아니고 산성이구나. 이렇게 문제가 나올 수도 있네. 그리고 대장은 수분을 흡수하는 역할을 하는구나. 이자는 당대사 호르몬의 내분비선이구나. 이렇게 공부하시면서 아, 내 몸에 대해서 좀 알아갈 수도 있는 거고 좋게 좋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겠죠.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짜증내지 마세요. 어쨌든 결국 소장, 위, 대장, 이자는 우리 몸속에 있는 거잖아요. 내가 알면 더 좋은 거잖아요. 그렇게 넘어가시면 서로 정신적 건강에 좋을 것 같아요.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자, 16번. 체내에서 물의 역할에 설명한 것으로 틀린 것은, 자, 물의 역할. 영양소와 대사산물을 운반하죠. 그리고 체온 조절도 하죠. 그리고 세포막의 농도차가 생기면 물이 바로 이동을 하죠. 정답은 4번이에요. 변으로 배설될 때 물의 영향을 전혀 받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냥 뭐 계속 변비 걸리는 거잖아요. 그죠? 정답은 4번입니다. 딱 봤을 때 그냥 좀 대도 얼토당토 않는 말, 그게 정답이 되는 거예요. 가끔 이런 문제 있으면 읽기 싫다고 대충대충 찍지 마시고요. 딱 봐도 뭔가 상식적으로 말이 안 통하는 거 있죠? 그게 정답이 됩니다. 자, 17번. 체내에서 사용한 단백질은 주로 어떤 경로를 통해 배설되는가? 이 문제 정말 많이 나옵니다. 많이 나오는데 비해서 사람들이 잘 몰라요. 정답은 소변이에요. 그냥 그대로 외워두세요. 단백질은 소변으로 배설이 된다. 자, 18번. 신경조직의 주요 물질인 당지질. 와, 진짜 이런 것도 알아야 되나 싶죠? 알아야 됩니다. 이것도. 정답은 세레브로시드. 저도 이런 거 몰라요. 저 영양학 좀 많이 약하고요. 저는요, 이걸 그냥 좀 이렇게 나오는 문제들은요, 그냥 외워요. 어쩔 수 없어요. 왜냐면 이런 문제는 거의 100문제 중에 한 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운 안 좋으면 걸리는 거예요. 그냥 공부하시면서 이런 거 나오면 아, 이런 게 있구나 하고 한 번 더 보고 두 번 더 보고. 제가 문제를 많이 풀어보라고 하는 이유가 내가 공부했던 것과 정말 다른 게 많이 나올 수가 있어요. 진짜 운이 안 좋잖아요. 내가 아무리 공부를 열심히 했어. 그러면 그래도 시험을 치러 갔더니 생판 모르는 문제가 나와요. 그러면 뭘 원망해요? 아이고, 선생님이 가르쳐줬는데 왜 안 나왔지? 내 공부한 거랑 너무 다르는데 아이씨 못해먹겠네가 되는 거예요. 그러지 마시고 알고 있는 거 무조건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고 이런 문제를 많이 풀어보는 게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그러면서 더불어 당 지질이 뭔지, 당, 탄수화물과 지방을 합친 거예요. 당지질. 뭐 인지질은 인과 지방을 합친 거, 당지질은 당과 지방을 합친 거, 이런 식으로 조금 알아두는 게 좋겠죠. 당지질은 바로 이 희한한 세레브로시드라는 게 되겠습니다.
19번. 다음 중 소화가 가장 잘 되는 달걀은? 정답은 뭘까요? 한번 찍어볼까요? 뭐가 잘 될 것 같아요? 딱 봤을 때. 아무래도 좀 소화는 좀 뭔가 묽은 게 잘 될 것 같죠? 정답 2번이에요. 반숙 달걀이 소화가 가장 빠릅니다. 자, 20번. 다음 연결 중 관계가 먼 것끼리 묶인 것은? 어렵다. 뭔가 어려운 것 같으면서 쉬운 것 같으면서 애매하다. 그죠? 보시면 일단 비타민 B1. 이 결핍증은 각기병 외웠어요. 그죠? 자, 비타민 D의 결핍증은 뭐예요? 발육부진인가요? 구루병, 골다공증. 그렇게 외웠죠. 일단 얘는 보류. 비타민 A. 상피세포의 각질화. 어? 나 분명 야맹증으로 외웠는데 희한한 말이 나오네. 일단 얘도 보류. 넘어갑시다. 자, 비타민 C, 괴혈병. 맞죠? 그럼 정답은 2번 아니면 3번이잖아요. 딱 볼게요. 뭔가 둘 중에서 좀 더 접목을 시켜볼게요. 상피세포의 각질화. 이거는 눈에도 해당이 돼요. 발육부진이라고 하는 것은요, 구루병과 골다공증에는 딱히 관련이 없어요. 그래서 둘 중에 좀 더 관련이 좀 먼 거를 찾아내시면 좋습니다. 특히나 요 말이 좀 헷갈린다. 그러면 이 재료들을 보세요. 녹황색 채소 눈에 좋아요. 그죠? 근데 비타민 D? 비타민 D는 뭔가 이제 구루병, 골다공증 이런 그런 예방하려면 뭔가 버터라든지 뭐 우유라든지 육류 이런 걸 먹어줘야 좋을 것 같죠? 녹황색 채소는 요건 절대 아니죠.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되는 겁니다. 오늘 문제풀이 어떠셨나요? 외웠던 것과 너무 달라서 놀라시진 않으셨나요? 뭔가 이런 문제도 나오나 싶어서 충격 받으셨을 수도 있겠지만 제가 문제를 많이 풀어봐야 된다고 하는 이유가 정말 같은 얘기인데 분명히 같은 얘기예요. 이거를 길게 늘어놓는 경우도 많고 뭔가 되게 페이크적으로 아까 열량 계산하는 거 있죠. 그런 식으로 막 사람을 낚는 문제도 많고요. 외웠던 부분과 아예 생판 다른 문제가 나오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이제 공부는 이제 문제를 정말 많이 풀어보는 게 중요합니다. 오늘 보시고 궁금하신 점은요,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다음 시간에는 제빵이론 문제풀이가 이어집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요일에 뵙겠습니다. 이상 빵선생의 과외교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